자는 동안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이불이나 베개가 젖을 정도라면 여러 가지 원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먼저 호르몬 변화가 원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대부분 40대에서 50대 정도 되시는 여성분에서 많이 나타나게 되고요. 폐경과 연관된 야간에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게 되면요, 체온 조절 기능이 많이 불안해지고요. 갑자기 열이 확 오른다든지 땀이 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 얼굴이 이렇게 화끈거리는 안면 홍조와 같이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인데요. 만성적인 스트레스나 불안 등이 교감신경을 과하게 활성화시키고 필요 이상으로 땀을 많이 흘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특히 이제 평소에 긴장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이런 증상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결핵, 당뇨, 갑상선 질환 같은 내과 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어요. 다른 특별한 증상이 없다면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다만 체중이 많이 좀 줄어들다든지 만성피로, 식욕저하, 호흡곤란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병원을 방문해야 되는 경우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흔히 놓치는 중요한 원인이 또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수면무호흡증입니다. 수면무호흡증이 있으면 자는 동안에 우리 몸의 산소 공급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몸이 이제 저산소 상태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그 과정에서 땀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코골이가 심하다든지 자다가 숨이 끊기는 느낌이 든다면 꼭 의심해 봐야 되고요. 이런 증상은 특히 소아에서 아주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.